뒤늦게 화제가 되고 있는 이 글 봤어? 지난달 인천의 한 아파트 신축 공사 현장에서 지하 주차장이 무너졌잖아. 시공사인 지에스건설에서 자체 조사를 했는데 철근을 서른 개 넘게 빼고 공사한 게 드러났어. 지에스건설은 책임을 인정하고 사과까지 했고. 그런데 작년 일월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. 글쓴이는 건설업계 종사자로 보이는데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 사이에 착공한 아파트는 거르라는 거야. 자재값이 크게 오르면서 철근 콘크리트 열 개 들어갈 거를 예닐곱 개만 넣었고 감리도 눈 감아주는 분위기였다는 내용이었어. 거기엔 지에스건설이라는 이름의 댓글도 달렸는데 쌍팔년도도 아니고 그럴 일 없다는 반박이었어. 당연히 회사 공식 입장은 아니겠지. 그런데 이번 사고가 난 현장이 이천이십일 년에 착공했거든. 공교롭게 시기가 맞아떨어지면서 사람들이 예언글이다, 성지글이다 난리가 난 거야. 심지어 S본부 시사고발 프로그램은 이 사람을 찾아 나섰어. 이 글에 대해 지에스건설 측은 사실 여부가 확인이 불가능해서 회사 차원의 입장을 밝히기는 어렵다고 알려왔어. 근데 글 쓴 사람 정말 누굴까?